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80장입니다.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우리 공구상가 지역의 전도운동과 또 <clears throat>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부산 캠프를 놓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되는데, 분명히 하나님이 계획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오늘 반드시 또 이 현장에 필요한 그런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가지고 인도해 가시기 때문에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에 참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공구상가에 와서 새벽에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 이 현장에 현장을 두고 마음을 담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복음 없어 영적으로 마음적으로 또 하나님 방황하며 길을 찾지 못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자기를 잃어버린 하나님 많은 청년들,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완전히 특화되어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하나님 이 황무지 같은 황폐한 이 땅에 하나님 복음이 복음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실제로 체험하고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땅을 살릴 주의 일꾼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정말로 여기에 하나님께서 이 현장을 주님이 허락하셨사오니 주의 성령이 친히 역사하사 하나님 이곳에 참으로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도록 은혜에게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이 현장을 담고 기도하는 그 중심에 주님 역사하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현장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응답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복음이 복음되어지는 귀한 시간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주님 예비하신 참 제자들이 찾아 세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시며 하나님 참으로 주님께서 이 땅 현장을 통하여 귀한 청년들이 일어나 주의 복음을 증거할 하나님 그 비전을 꿈을 꾸며 응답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부산 캠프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의 걸음을 주님 인도하시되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장소 그 현장에 꼭 필요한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친히 그 영혼을 터치하시고 그 마음을 움직이사 하나님 완전 오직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그 비밀을 회복하여 하나님 새로운 전환점이 되고 새로운 응답의 시작이 되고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고 가는 하나님 모든 일정들 속에 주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 참으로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실 그 전도운동에 새로운 하나님의 응답을 확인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하나님 말씀이 필요한 그 현장에 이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고 실제로 누려지도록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참여하는 모든 손길뿐만 아니라 함께 기도로 동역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 현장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 하나님의 일을 보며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 흑암이 무너지며 사단의 권세가 꺾이며 하나님 그 언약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고 응답받는지를 확인하는 귀한 하나님 축복의 시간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clears throat> 1장입니다. 우리 12절부터 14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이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13일 새벽 기도부터 15일 내일까지 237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 메시지 1강, 2강, 3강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들은 그냥 듣고 한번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현장에서 꼭 필요한 말씀들이기 때문에 이건 꼭 내 마음에 정리를 하시고 기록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은 사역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 현장에 문이 열렸을 때 줄 수 있는 메시지들이 잘 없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메시지가 준비되어지는 건 사역자들은 특히 또 현장에 다락방을 시작을 하거나 또 실제적인 전도운동을 제대로 하려면 사실 메시지가 준비가 안 되면 거의 어렵습니다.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이 술 취했지 않냐, 대낮부터 술 취한 소리 하느냐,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 속에 우리나라 말로 들을 수 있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일어나 그냥 아니다라고 변명하거나 아니면 뭔가 다른 걸 얘기한 게 아니고 이 베드로가 이 사람들에게 구약과 구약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구약과 그 다음에 그 모든 역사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이게 메시지거든요.
그러니까 메시지가 준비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런 새가족 수련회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이렇게 그 현장성 있게, 다시 말하면 이번 주에 또 메시지를 또 이번 한 달 동안 메시지 하시고 하시는데 그게 또 그냥 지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기도수첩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 이 내용들을 꼭 기록해 놓으시고 또 정리해 놓으셔가지고 아, 이게 이런 의미였구나, 이런 의미였구나, 이런 것들을 현장과 함께 여러분들이 정리가 되어지면 이게 굉장한 영성이 돼요. 영성이 되고 시간표에 적절히 나오시는 재료가 되고, 그리고 꼭 필요할 때 하나님이 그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가지고 이 사람에게 꼭 줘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언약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게 뭡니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기도하시면서 응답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마가다락방의 사도행전 1장 14절에 사람들이 모인 이 사실을 우리가 또 다시 한번 더 돌아보면서 도대체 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느냐. 그렇죠. 원래 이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육신적인 사람들이요, 세상적인 사람들이요, 또 유대교 전통에 묶여있던 사람들이요, 또 뭔가 모르게 지금 그 시대는 로마 속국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다고 하면 핍박을 하고 예수 이름 부르면은 감옥에 가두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사람들이 도대체 무엇을 받길래, 무엇을 가졌길래 그런 자기의 수준과 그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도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저녁 기도에 힘쓸 수 있었냐라는 거죠. 예, 이게요, 여러분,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떠나서 본 사람은 할 수 있는 겁니다. 본 사람은. 못 본 사람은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뭐냐? 본 거예요, 본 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못 본 걸 본 사람들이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돈이 들어온 길이 보이는 사람은 두렵지 않죠. 그렇죠. 근데 지금 돈이 많이 있어도 그 길이 안 보이는 사람은 돈을 쓰면서 불안하죠. 그러니까 이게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가 전부 다라니까요. 근데 실제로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심지어 40일 동안 나타나셔서 자기들에게 하나님 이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보지 않았다면, 뿐만 아니라 천사들이 얘기하잖아요. 너희들은 왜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를 쳐다만 보고 있느냐. 그분 다시 오실 것인데, 이 말 듣고 이 사람들이 이게 자기들도 모르는, 몰랐던, 세상이 모르는 그 영적인 그 엄청난 뭔가를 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딴 데 가지 않고 마가다락방에 모일 수밖에 없죠. 거기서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보통 응답이 아닙니다. 보통 응답이. 어제 수업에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데 예, 우리 딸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부산에 왜 가? 첫 번째 묻고요. 또 하나는 그다음 뭐냐? 사람들은 왜 가고 싶어해? 이 질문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참 설명하기가 너무 이게 설명이 되는데도 설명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왜? 본 사람들은 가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가서 뭐 해? 다락방 하지. 근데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못 봤으니까. 아, 이게 지금 렘넌트들 모습이구나. 렘넌트들이 왜 사람들이 그 현장에 왜 그 먼 거리를 왜 가지? 거기서 뭐 하지? 이거를 제대로 본 적이 없구나. 본 사람들은 합니다. 못 본 사람들은 못 하는 거예요. 왜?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생각도 넓어지지 않고 관심도 그렇게 오지 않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나 중심, 육신 중심, 세상 중심이면 더더욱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마가다락방에 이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었던 그 뭔가를 본 사람들은 이 응답을 받을 수 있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참 감사한 거는 알게 모르게 이 눈을 열어서 보게 하죠. 그래서 실제로 오직이 보이는 사람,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예, 오직 그리스도가 보이는 사람은 다른 거예요. 뭐가 다르냐? 예, 하나님의 것을 보면서 가는 거예요. 달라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다른 거 필요 없구나. 다른 거, 틀린 거, 또 뭐죠? 망할 게 보입니다. 보인단 말이에요. 보이니까 안 가죠. 안 보이면 가죠. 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이면 안 가잖아요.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안 보니까 간단 말이에요. 다른 거, 틀린 거, 망할 거, 이 세상적인 것, 세상에서의 모든 것들은 실제로 이거밖에 안 되는데 이게 보인 사람은 별로 안 가지. 마가다락방에 모일 이유가 있잖아요. 망할 것밖에 없는데 결국은 실패할 것밖에 없는데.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 이거 회복하면 된다. 이거 내게 주신 거. 정말로 저와 여러분들은 내 주장 필요 없고 내 방법 필요 없고 내 생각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 이게 자꾸 드러나면 흑암의 역사. 흑암의 역사면 자꾸 불신앙한단 말이에요. 불신앙. 불순종하고 불신앙한다. 이게 흑암 역사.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뭔 말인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가진 것이 뭐냐? 이 내용들을 여러분 진짜 한번 묵상해 보시고, 이 사람들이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이 사람들을 몰고 가셔서 거기에 성령으로 역사하실 진짜 이유가 뭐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 깊이 묵상하시면서 답을 내시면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계속 오게 돼 있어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안 보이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이면 내 수준과 내 상황과 내 형편과 내가 가지고 별 중요하지 않습니다. 보이면 가면 돼요. 보이는 사람은 응답받아요. 안 보이면 응답을 못 받죠. 예, 이게 분명하게 중요합니다. 육신적으로도 길을 보는 사람은 편하게 간다니까. 근데 길이 안 보이면 불안하잖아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영적인 눈이 열려서 보이면 가는 겁니다. 근데 참 감사해요. 그 여호수아 갈렙은 광야를 누리면서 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게 안 보이니까 맨날 물 달라고 밥 달라고 맨날 그러죠. 왜 그러냐? 안 보이니까. 온천지 전갈 깔려있죠. 온천지 불뱀 깔려있죠. 문제밖에 안 보이죠. 사건밖에 안 보이죠. 형편밖에 안 보이죠. 상황밖에 안 보이죠. 현실밖에 안 보이죠. 예, 이게 자기밖에 안 보이죠. 무시당하는 것 같지요. 의심당하는 것 같지요. 버림받은 것 같지요. 막 이런 식으로밖에 안 보이니까. 이게 광야가 뭐냐? 실제로 축복이고 누림인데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 길 통과하고 난 다음에 가나안 땅 갈 수 있는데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본 사람들이다. 그걸 확실하게 체험했다. 심지어 집중했다. 40일 동안 집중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것들을 얻은 사람. 그 내용들이 이 목사님 메시지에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그걸 그냥 듣고 가지 마시고 녹취하셔야 돼요. 이런 내용들은 녹취해서 내 것으로 계속 만드는 게 너무 중요해요. 그게 기도입니다. 그게 사역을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내 것이 될 때부터는 보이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이게 필요하구나. 아, 저 현장에는 이게 필요하구나. 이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계속 듣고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이러다 보면 보입니다. 뭐 보여요? 세상이 보이고 하나님 역사가 보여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특별히 뭡니까? 기도 얻어내고 필요합니다. 하지만 진짜 기도는 뭐냐? 집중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펼쳐놨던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음식을 쫙 펼쳐놨어요. 누구를 통해서요? 이 목사님 통해서 음식을 쫙 펼쳐놓은 거예요.
예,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 음식을 쫙 펼쳐놓은 거예요. 그럼 그거 뭐냐? 하나님이 인도받는 사람은 가장 필요할 때 이게 먹는 거예요, 그냥. 근데 그게 내게 살이 되고 피가 되고 그게 내 현장에서 결국은 열매를 맺게 돼요. 얼마나 쉽고 간단한데, 얼마나 편한데 이게. 그러니까 이 응답을 꼭 받아야 된다. 특히 우리 현장을 회복하고 다락방을 시작하려면 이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리고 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축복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게 얼마나 가치 있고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렇죠. 주를 위하여 우리가 현장에서 말씀 운동을 하고 전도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응답을 여러분 오늘도 누리시고 정말로 하나님 내게 다른 것, 틀린 것, 망할 것이 아닌 오직 복음, 정말로 나를 정말 찾은, 정말 나를 회복한 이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 나라 속에서 내게 주신 이 부분들을 실제로 내 안에서부터 깊이 회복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은 든든하죠. 뭐가 든든합니까? 보이니까. 그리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예, 언제든지 필요할 때 내놓을 수 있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이런 형편과 상황 속에서 해석해낼 수 있는 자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그렇다면 알게 됩니다. 뭔 말입니까? 실제 다른 인본주의 할 필요가 없다. 다른 방법 쓸 필요가 없다는. 그리고 안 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 속에 보인다. 그리고 틀린 것처럼 보여도 아니에요. 그 속에 보인다. 인도가 보이고 역사가 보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전도운동의 대열 속에 내가 들어가서 그 응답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축복이에요. 오늘도 이 응답을 꼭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확인하시고 시간 나실 때 요 새가족 수련회 이런 내용들은요 절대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꼭 기록하시면서 내 것을 또 묵상하고 또 만들고 그리고 현장에 적용해보고 현장에 적용해봐야 내게 되기 때문에 현장에 적용해보고 그리고 현장 속에서 이것이 내 체질화되고, 예, 그리고 내 중심이 되고 내게 무기가 되고 이게 응답이죠. 이 응답을 여러분 꼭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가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처럼 우리의 수준이 이들처럼 옛날의 이들처럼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따라갈 수 없고 믿을 수 없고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나중심이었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아버지 버리고 언약 안에서 새로운 인생으로 성령의 역사를 따라 하나님 완전 속국되어지고 완전 버려진 것 같은 이 땅에서 주역으로 주인으로 전도자로 세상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으로 정말로 이 땅을 살리는 참 복음 가진 전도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놓치지 않고 집중하여 이 응답의 주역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